느헤미야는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고 길을 보여주는 책이에요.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계시잖아요. 그분께 문제를 내려놓고 기도하는 것으로부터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. 기도는 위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기도의 위력을 체험하는 기도는 어떻게 하면 될까? 첫 번째, 긍휼을 입혀 주옵소서. 세상과 같은 그런 현실의 문제, 조국의 문제가 있지만 그 앞에서 자기를 먼저 돌이키는 거예요. 회개하는, 자백하는 그 기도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. 기도자. 왜 기도가 막힐까? 왜 기도가 멈춰질까? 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. 그게 뭐냐 하면 자신의 욕망, 죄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를 해요. 우리를 헌의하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데 그 죄와 함께 번복이 되어 응답받고 살게 만드시겠어요? 내가 원하는 대로 죄를 따라가며 살아가면 그게 되겠냐 이 말이에요. 느헤미야는 자기부터 회개를 해요. 내 집과 나와 내 집이 범죄하였습니다. 크게 악을 행하였습니다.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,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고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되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근데 느헤미야는 아니에요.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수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먼저 초점 맞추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나왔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능력이시니까, 하나님이 지혜이시니까, 하나님만이 모든 것의 주관자가 되시니까 그는 하나님께 흔들림 없이 나왔어요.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가 종종 내 기대, 내 시간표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면 아닌가 하고 돌아설 때가 있어요. 아니에요. 하나님을 초점 맞춘 분은 그러면 안 돼요. 사람도, 악한 사람도 자기 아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압니다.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어찌 좋은 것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느냐. 할렐루야. 여러분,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느헤미야는 기도하기 시작해요. 이게 지금 기도하는 모습이, 이게 우리의 기도가 돼야 돼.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고 해결할 수 있고 산을 오를 수 있는 능력의 삶, 위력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런데 두 번째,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. 은혜는 내가 만들어서, 내가 쟁취해서 내가 맛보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부어지는 거예요. 은혜는 입혀주는 거예요. 입혀. 하나님께서 하게끔 하시니까, 하나님이 깨닫게끔 하시니까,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니까 그거를 하는 거예요. 신앙생활은 능동적인 게 아니고 수동적이에요. 그런데 놀라운 게 있어요. 수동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게 맞는데 너무너무 적극적이에요. 너무너무 긍정적이에요. 사도 바울은 이런 이야기했어요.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. 그래요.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것 아닙니다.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. 할렐루야. 느헤미야는 왕에게 먼저 달려가지 않아요. 도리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뭐라 그러는 거 아니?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, 저 사람에게. 이 말을 기도를 해요. 그야말로 유력자, 그 사람보다 그 사람을 움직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력적인 삶을 경험하는 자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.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자신 돌아보고 약속 붙잡고 기도하잖아요. 하나님의 권능이 나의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.